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기호 1번 이주찬입니다.
박지은입니다.
저희는 짧고 굵게 공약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수학여행 추진. 다들 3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수학여행이나 수련회도 못 가고 많이 힘드셨죠? 저희가 학생시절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졸업사진 컨셉샷 추가. 현재 저희 학교는 졸업사진의 개성을 뽐낼 수 있는 기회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학창시절 마지막으로 남길 사진에 자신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저희가 그 개성 마음껏 펼칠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전년도 기출문제 도서관 구비. 여러분 선배님들한테 작년 시험지 빌리느라 많이 불편하셨죠? 저희가 그 고충을 덜어드리기 위해 도서관에 시험지를 따로 구비해서 마음껏 시험지를 풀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반대항전 스포츠 클럽 실시. 여러분 시험 끝나고 많이 지치셨죠? 반대항전 스포츠 클럽 실시로 다른 반 친구들과 즐거운 추억을 쌓을 수 있고 소정의 상품도 걸어서 즐거운 학창 시절을 즐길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기호 1번 박지은이었습니다.
이주찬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삼일상업고등학교 학생자치회장 후보 기호 2번 김준혁.
장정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꿈을 펼쳐나갈 삼일상고를 더욱 좋은 학교로 만들어줄 총 5가지의 공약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우와. 첫째, 여러분들과 적극적인 소통을 위한 소통 부문 오픈 채팅방 및 소통회장 개설. 오픈 채팅방을 개설해서 저희에게 익명으로 건의사항이나 질문을 할 수 있어요. 또한 일주일에 한 번 점심시간에 학생회실로 오시면 저희가 직접 여러분들의 건의사항이나 진로 고민 등을 들어드리겠습니다.
둘째, 갑작스럽고 난감한 상황을 무마해줄 수 있는 생활부분 여성용품 자판기 설치. 혹시 여학생분들 학교에서 예정에 없던 월경을 맞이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각 건물마다 여성용품 자판기를 설치해 일주일에 한 번씩 채워두겠습니다.
셋째, 내가 부족한 과목을 편한 친구에게 집중적으로 케어받을 수 있는 성적 향상 부문 또래 멘토 멘티. 학업에 자신이 있는 친한 친구와 함께 학교에서 지원해주는 교재를 통하여 서로 배우고 성적 향상을 시킬 수 있는 활동입니다. 사실 이 공약은 작년에 굉장히 반응이 좋았던 활동이었지만 아쉽게도 올해는 실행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의 학업을 위해 부활시키겠습니다.
여기서 끝이라면 서운하죠. 여러분들의 고등학교 최고의 추억이 될 수 있는 체육대회와 수학여행 적극 추진! 현재 거리두기가 해제되었지만 저희 학교는 체육대회와 수학여행 그 무엇도 계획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랜 거리두기로 추억을 쌓을 기회조차 없던 여러분들을 위해 체육대회와 수학여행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아, 이 정도로는 최고의 추억이라고 하기엔 부족하다고요? 그럴 줄 알고 준비했습니다. 반 친구들과 더욱 돈독한 관계를 맺어주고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는 반대항전 합창대회! 여러분들의 고운 목소리와 끼를 마음껏 뽐낼 수 있는 대회로 준비해봤습니다. 반 친구들끼리 노래와 간단한 안무를 정하고 서로 협력해서 여러분들의 단합력을 보여주세요. 반응이 가장 뜨거웠던 학급에게는 어마어마한 상품도 준비되어 있답니다.
삼일상고를 여러분들의 유토피아로 만들어줄 수 있는 후보,
여러분들의 말에 귀 기울여줄 수 있는 후보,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 한 표를 더욱더 가치 있게 만들어줄 후보는 바로 기호 2번 김준혁 감사합니다.
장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68대 학생회장 선거에 출마하게 된 기호 3번 황유빈,
기호 손하경입니다.
먼저 저희의 핵심 공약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산대여제 실시가 있고, 두 번째로는 공용 프린터기 설치, 세 번째로는 교내 e스포츠 대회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우산대여제 실시는 우천시 갑자기 내린 비로 우산이 없을 학생들을 위해 현재 학생회에서 시행을 계획하고 있는 사업이지만 잘 실행되고 있지 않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사업을 공약으로 만들어 조금 더 빠른 시일 내에 진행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공용 프린터기 설치는 수행평가 기간이나 시험 기간에 매번 프린트를 위해 교무실을 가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공용 프린터기를 설치하여 학생들이 편안하게 프린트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교내 e스포츠 대회 개최는 타 학교에서는 교내에서 e스포츠 대회가 개최되고 있으나 우리 학교에서는 e스포츠 동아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교내 e스포츠 대회가 개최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e스포츠 대회를 개최함으로써 학생들의 교내 대회 참여율을 높이고 다양한 분야의 대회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공약들 외에도 세 가지의 공약이 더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수학여행을 가지 못해 아쉽지 않으신가요?
네, 아쉬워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학여행을 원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의견들을 모아서 수학여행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수학여행을 통해 더욱 단합된 삼상인으로 거듭나고 즐거운 학창시절의 추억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현재 온라인 학사 일정이 제작은 되고 있으나 각각의 건물에 있는 모니터에만 공지되고 있습니다. 이에 많은 학생들이 공지를 잘 전달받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학교 내에서 운영하고 있는 공식 SNS에 온라인 학사 일정을 게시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실에 스탠딩 책상과 행거를 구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교실에서는 공부를 하다가 피곤할 때 뒤에 서서 공부를 하고 싶지만 책상이 없어서 편하게 공부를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밤마다 스탠딩 책상을 구비하여 졸린 친구들에게 서서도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행거 설치는 겨울에 롱패딩을 둘 곳이 없어 불편해하는 친구들을 위해 겨울에 밤마다 행거를 설치하여 롱패딩이나 옷들을 걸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저희는 현재 학생회의 다양한 사업들 중에서도 진행되고 있지 않는 사업들이 있습니다. 방향제 설치와 같이 계획 중인 사업을 우산대여제와 함께 진행함으로써 조금 더 나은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실현 가능성이 낮은 공약보다는 실천할 수 있는 공약들을 내세웠습니다. 이상으로 기호 3번 황유빈 감사합니다.
기호 3번 손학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